영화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2 6일 연속 박스오피스 정상을 지켰다. 12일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이하 쥬라기 월드 2 은 지난 11일 하루 동안 14만 3,937명이 선택을 받았다. 지금까지 336만 5,555명이 관람하며 350만 돌파를 눈앞에 뒀다. 지난 11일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은 국내 개봉판과 해외 개봉판이다. 르다면서 이미 편집 논란에 휩싸였음에도 평일 하루에만 14만여 명의 관객을 불러 모으며 흥행세를 이어갔다. 배급사 UPI 측은 불거진 편집 논란에 이는 국내에서 임의적으로 특정 장면에 대해 편집하거나 요청한 것이 아닌 감독과 제작자, 제작사의 승인을 거쳐 본사로부터 직접 제공받은 것이라며 온오프라인상 상영 버전에 관 한 사실 무근 내용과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행위를 자제 부탁드린다. 고 당부했다. 연출을 맡은 후안 안토니오 바요나 감독도 본인의 SNS에 한국에서 상영되는 영화는 제가 승인한 공식 버전이라며 더는 논란이 되지 않기 위해 명확하게 전달한다. 는 글을 게재했다. 쥬라 기 월드 폴른 킹덤 위 뒤는 이해영 감독의 신작 도 전 이었다. 영화는 같은 날 52,856명이 관객 이 관람, 누적 관객 수 455만 7,769명을 달성했다. I Feel Pretty, 가 이날 하루 동안 1만 1, 23 8명이 관객을 동원해 3위로 올라섰다. 누적 관객은 1 1만 7,694명에 이른다. YTN 스타 반서연기 uiopkle@ytnplus.co.kr 사진 제공는 UPI.